와가지고 이거 맞냐고! 지금은 운동을 갑니다. 따라서 운동을 오늘 하루 공짜 체험을 해보려고. 핵, 너무 힘들어. 헬스장이 되게 전투적으로 터프한 느낌. <laughs> 와중에 떨어진 계란. 의도치 않은 오늘의 저녁. 아니 누가 계란 노른자를 이렇게 분리하냐고. <laughs> 너무 귀엽다. 한국은 벌써 제 생일이래요. 여기 시차가 일곱 시간이 있어가지고 난 아직 십이 일인데 생일 축하 빨리빨리니까 좋네. 생일이 이틀인 것 같은 느낌. 잘 먹겠습니다. 아는 언니가 밑에서 아침부터 축하해준다고 해가지고 지금 만나러 가고 있어. 희정 언니 너무 고마워요.
노래 불러줘야 되나?
아, 언니 뭐예요? 우와, 감사합니다. 빨리 가야 돼. 이렇게 스타벅스 커피도 테이크아웃 한번 해봤고요. 음. 우와. 대박. 감사합니다. <laughs> 호텔 레스토랑이라 그런지 여기는 이렇게 화장실마저 너무 예쁘잖아. 우와, 됐다, 됐다 초래요. <laughs> Thank you so much.
You're welcome. And enjoy, ladies.
Thank you. 뒷다리는 아니고. 이라서 반차를 냈는데 할 게 없어. 친구 없고. 진짜 뭐하지? 어떡하지? 날은 너무 좋죠? 너무 예쁘지 않나? 거리가 그냥 너무 예쁘지 않아? 이 에이, 다들 프라하 오세요. 나랑 좀 놀아달라고. 어쨌든 뭘 해야 될까요? 어떡하지?
일단 날이 좋으니까 생각을 좀 해보자. <laughs> 음, 음, <laughs> 모르겠다. 뭐라도 사러 갈까? 셀프 생일 선물. 피치다. 헐, 이거 사야 돼. As your recommendation, I really like that one. And also today is my birthday, then <laughs> maybe.
Nice, happy birthday.
Uh, thank you. Mm, yeah, today.
Happy birthday.
<laughs> Thank you.
혼자서도 잘 노는 나의 스물여섯 살 생일.
엄마 사랑 잔뜩. <laughs> 고마워. 얼마나. 생일이어가지고 그 제가 처음으로 local 친구 사귀었거든요. 그 친구랑 <laughs> 버블티 마시러 가기로 했어요. 생일 파티 버블티 집에서 하는 거 어떤데? 여기 약간 지금 채광 대박. 어쨌든 Happy birthday to me. <laughs> 친구가 없지만 잘 놀고 있고 아까 성훈이랑 통화해가지고 너무 웃겼어. 야, 보고 있냐? <laughs> 어쨌든 이렇게 난 꽃이 있다고. 아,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거 얼마지? 약간 오만 원? 아니, 좀 비싼 것 같긴 한데 아, 몰라. 너무 예뻐. <laughs> 어? 저 누가 컴퓨터 한다. 친구 만나러 가는 중. 프라하 바다 국물. 이 돌바다. Wow. I see. 트램 지나간다. I, of course I know as a Korean, but <laughs> 와우. 무슨 케이팝 하는 데라고 친구들 데리고 와줬는데 와, 대박이다. Oh, yeah, sure. 이게 국뽕이라는 건가? 나 진짜 라면도 못 끓이나 뭐. 물 다 뺐는데 여기 스프를 물 다 빼고 건더기 먹다 보면은 건더기 스프 뜨거우니까 생일에 라면, 생일에 라면도 못 끓여가지고 괜찮아. 라면 컵누들. 아침에 언니한테 받은 생일 케이크 먹기. 나 프로 유튜버인데? 이렇게 생겼어. 어, 좋다. 예쁘다. 그래, 예뻐. 프라한 예뻐.
프라하 예뻐. 그러니까 가지 마시라고요.
아니, 근데 여기 있으면은 당연한 줄 아는데 한국을 가면 또 그리워지지 않을까?
이제 또 그립다? 당연한 소리야 그건.
그럼 또 다른 데로 가겠어.
Oh my god. <laughs> Thank you so so much. 생일 셀프 생일 선물 사기. 그리고 선물 대따 많이 받았어요. 샘플. 스프레이 하나 샀는데 샘플 다섯 개랑 생일이라고 candle까지 줬어. 대박. 지조 카페. Thank you. 체코살이 이 주차. <laughs> 아직도 여전히 새롭고 아직도 여전히 설레고 그냥 너무너무 행복하고 여기 있는 거 자체가 정말 감사하고 그렇습니다. <laughs> 날이 좋아. 지금은 친구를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 어디 되게 좋은 데 있다고 나 데려가다 준, 데려가 준다는데 어딜까? 음, 무슨 성당인데 말이야. 어딘지 모르겠어. 기다리고 있지. 어? 그냥 이런 자유로운 게 버스를 타야 되는데 버스 타는 데를 못 찾아서 다른 방법으로 가야 될 것 같아. 가다 보니까 여기 또 국립박물관이잖아. 여기 저 걸어가면 이십 분인데 걸어가야 되나? 어떡하지? 아우, 골치 아파. 국립박물관에 와보네요. 어쩌다 보니까. 클럽, 아, 케이팝 그 파티 가려 돈을 뽑다니. 처음 봐.
놀러 가는 중.
이거 맞냐고! 아까워? 날씨가 이런데 루프탑 가려고 왔다는 게. 이거 맞냐고.
다양하고
짠.
맛있는데?
먹고 배가 차진 않겠죠? 짠.
음.
루프탑 가기로 했던 일정은 비뚝뚝 엔딩.
오늘의 저녁은 햇반 반 남은 거에 불닭 참치마요랑 참기름이랑 김가루 넣고 저녁 해결.
이상한 콜라.
복숭아. 음, 복숭아 진짜 맛있는데요?
어, 맛있죠?
네. 잘 샀다.
어, 완전 맛있어.
성공.
오늘은 미슐랭 one star 밥 먹으러 갑니다. 근데 대박인 사실, 미슐랭 스타 레스토랑이 우리 집 앞이었다. 십 초 거리 앞이었다.
We have uh, beef tartare in the Kummel basket.
와, 여기가 kitchen이에요. 콜리플라워 연어다. Thank you.
The rabbit and a very nice clean help more obviously with the beef, but in fried spring onion on top.
Mushroom? Oh.
So it's getting
But I didn't expect it, you know, <laughs> 명동 교자. <laughs> So cute.
So full of sugar, plenty of bubbles as well.
Wow.
And we don't do too anything in the way. You got a yogurt, uh, yogurt that's been frozen, but partly is in the spoon as well.
<gasps> Oh my god.
Some honey to combine.
Oh my god. I mean, oh my god.
yeah, your birthday, yeah.
Thank you. Thank you so much.
Mm. Because you are um, lonely birthday.
Yeah, it is. It was.
Yeah, yeah.
화장실도 이렇게 고급스럽습니다. 슐랭 레스토랑.